하나만 자르면 같은 방향입니다. 우리는 일방통행이에요.
네.
아셨죠?
네.
인생은 좌회전, 우회전, 빠꾸도 없어. 태어나면 앞으로 전진이야. 맞지?
네.
네.
난 다 잘못 살아갖고 빠꾸에서 다시 살을래? 아니면 금수저로 태어날래? 할 수가 없어요.
구자로 돼야.
이미 태어났으니까.
네.
운 좋은 사람은 금수저로 태어나죠? 한번 엄지손가락 빼보세요. 잘했어요. 잘했어요. 어이, 한 방에 갑니다.
한 방에 그냥 훅 가네.
훅 가네, 훅 가.
<laughs>
한 방에 불을.
한 방에, 한 방에.
진짜 잘하네.
인생은 한 방이야.
진짜 잘하시네.
아니, 금방은 잘 되는데 금방 잊어버려.
<laughs> 아, 그런 맛이 있어야지, 뭐, 그죠?
아니, 인생이 너무 잘 풀리면 재미없어. <laughs>
<laughs> 그러지?
그렇게 쉬운데, 아이고, 생각이 안 나.
응.
그 다음에 왼쪽 손을 엄지손으로 눌러요.
네. 네.
이 길이 무너지면 안 돼요. 엄지손으로 눌러서 한 바퀴 돌려서 왔어요.
네. 왔어요. 또, 그 다음에요.
네, 이렇게까지 되셨나요? 네, 이렇게 되셨어요?
네. 네.
그러면 이 반대편 새끼손가락으로 요걸 걸으세요. 이렇게 걸어서 요 정도 됐어요.
네.
이렇게 되면 나도 새끼손가락이야.
선생님 어디? 차가 밀리나?
나도 뭐 좀 걸을게 해서 얘가 또 요게 중요해요.
차가 밀리나?
요거 두 개만.
네.
가운데 손가락에 있던 두 개만 걸고 갖고 오세요.
네.
그럼 이렇게 됐어요.
네. 네.
이렇게 됐는데 우리 오늘 세 번째 다 자기 자존심을, 자기 자세를 낮추는 시간이잖아요.
그러면 1층에서 만나라고요?
얘를 좀 빼보세요. 엄지를 또 낮춰서 요거를 가운데로 보내고 짝짝 완전 해도 돼.
그러면 부원장님 보낼게요. 얼굴 알으니까. 1층, 1층.
이렇게 여기 가운데 왔어요.
네, 일단, 네.
요거를 빼보세요.
55분?
새끼손가락을. 내 할 일 다 했어. 새끼. 요거를 빼보시면 이렇게 됐어요.
자, 훈장이요.
네, 오케이.
그 다음에 목걸이도 대보고요.
알겠습니다. 예.
팔찌도 되고요.
넥타이도 대고요. 그 다음에 예쁜 핀이 됐나요?
여기 1층.
예뻐요.
이렇게 뭐 귀걸이가 됐어요. 자, 마술을 부려보겠습니다.
멋있어요.
기합을 주세요. 하나, 둘, 셋, 짝!
하나, 둘, 셋, 야!
아, 여러분 실력 짱!
오!